짠! 드디어 팔월 이십구일에 I'm Hero 투가 발매가 됐는데 오늘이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침 열한 시에 이렇게 앨범북이 배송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언박싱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환경 생각한다고 해서 씨디지도 안 냈는데 그래서 그런지 테이프도 종이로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것도 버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뒤에 이거 세에서 빼놨습니다. 짠! 오, 너무 예쁜데요? 어떻게 이게 이만 구천 원이지? 보통 다른 데는 이렇게 하면 한 삼, 사만 원 하지 않나? 짜자잔. 이런 거는 진짜 예쁘다. 어떡해? 제가 항상 말없이 이렇게 자막으로만 언박싱을 하니까 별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조금 부끄럽지만 한번 말을 하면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봐, 엄마. 엄마. 아무 데나 폈거든? 일부러 가운데, 아, 가운데가 아닌데? 여기가 잘 펴지게 해놨나봐. 아, 이 착장이 제일 마음에 들어, 진짜. 이 털, 어, 깃털 되셨네? 약간 일 집은 검정색이 메인이어서 이 집은 하얀색이 메인인 건가?
임영웅이 메인입니다.
빨리 씨디를 만들. 아, 이 사진 제일 마음에 들어, 진짜.
진짜 예쁘지 않아? 나는 파마보다는 이 짧은 머리가 더 예쁜 것 같아.
안딴.
개취. 이 사진 너무 예쁘다. 이거. 어머. 이거 좀, 고, 이것 좀, 이거 풀어줬으면 좋겠다. 나 이거 갖고 싶어. 이거 너무 예쁜데? 아직 안 산 사람이 있을까? 이거를 왜 안 사지?
그러니까 어제 끝인데 다시 없어졌는데.
너무 예쁘다.
안녕, 안녕.
아, 이 사진은 다
내가 조심하고 있다니.
진짜 다리 긴 것 봐. 살을 너무 많이 뺐어. 그래서 예쁘지만. 엄마, 이거 봐. 눈 감고 있어. 예쁘다. 엄마. 앨범이 여기 약간 군더더기 없어서 좋다. 뭐라 해야 되지? 깔끔. 이거 너무, 이 사진, 이 표정 너무 예뻐. 그치? 쳐다보지 마세요. 이때가 진짜 제일 뭔가 청초해. 진짜, 진짜 잘생겼다. 바뀐 메이크업이 너무 잘 어울려.
헐. 이게 레전드인데? 이게 레전드인데?
영웅이가 화이트 블랙이 제일 좋대.
음, 표정 봐. 이렇게 잘 찍어 요즘. 점점 더 잘 찍어. 어, 엄마 최애다. 엄마 최애 착장 나왔다. 어?
멍멍이 나와요.
엄마 이거다. 완전 강아지인데? 왜 이렇게 말티즈 같지? 너무 엄청 봤는데 아직도 반이 남았어.
행복합니다.
음. 클로즈업. 이 하얀 여백이 너무 아까운데? 엄마? 이 하얀 여백이 너무 아까워. 게다가 아.
편지 써, 은우 오빠한테. 이 땅에 같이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음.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엄마, 그 엄마가 좋아하는 착장인데 볼, 볼밭. <laughs> 혼자 보기 아깝잖아.
곱씹고 또 곱씹고 또 곱씹고 아주 엄청 편안하게.
나 혼자 볼 거야.
내 것도 있어요.
엄마 거 가게에 있잖아. 안 줄 거야. 내일 가게 가서 봐.
내 가게에 더 많아.
근데 내가 안 보여주면 내일 가게 갈 때까지 뭐야. 너무 예쁘다. 이거 어떡해? 나 이거 배경화면 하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지? 스캔해야 되나?
스무 살이라고 해도 믿겠다 진짜. 어떻게 이 착장이 제일 예쁜데? 뭐,
와, 사진
어?
사진
음.
처음
엄마 진짜 이 착장이 다 all-time legend. 모든 착장, 모든 사진 레전드. 다 레전드지만 내 취향이야. 여기서 좀만 더 내리면 아궁빵짜리인데. 음, 너무 예쁘다. 내 프사. 아, 진짜 이거는 전체 다 풀어줘야 되는데? 뭐 어떡하지? 이거 스캔을 해야 되나? 하나하나 다 뜯어가지고? 아니, 나 이거 핸드폰 배경화면 하고 싶어. 입줄이, 입줄이다. 입줄이. 진짜 다 예쁘다. 다 잘생기고. 지금까지 나왔던 앨범 그 포토 중에 이번이 제일 잘 찍은 것 같아. 댕댕이. 엄마. 아니야, 그만 볼게. 이따가 봐.
이번에 꽃받침을 많이 하네. 귀엽게. 노랫소리 다 들어봤으면 좋겠어? <laughs> 자꾸 몰라. 보통 남자들이라면 한 번쯤 겪었을 그 마음. 요즘 내 원픽 중 하나, 얼씨구. 글씨 귀여워.
과거의 영웅 이야기.
가사가 술술 써졌대.
응? 과거의 영웅 이야기. 써. 돌아보지 마세요.
<laughs> 지나간 답장은 끝난 거야.
영시만 보고 가세요. 돌아보지 마세요. 네 번이나 쓰셨습니다. 오빠님께서.
<laughs> 엄마가 떠올랐대.
응.
들꽃이 될게요.
그러니까 처음에 왔을 때 내가 아버지 같은 노래 하나 있을 거라고 했잖아, 엄마.
음, 엄마를 위한 노래는.
맞잖아.
근데 이게 자작곡인데 내용이 제일 짧아. 진짜 짧고 강렬해. 내,
거기에 다 담았겠지, 마음이.
내 최애곡. 비가 와서는 차트 일 위 해야 돼.
그 마음을 우리가 잘 읽어야 해.
응, 나온다. 돌아보지 마세요. 지나간 감정에 미련도 후회도 남기지 않기로 해요. 지나간 답장도 남기지 않는 거지.
그냥 내보내기 좀
<laughs>
앞으로의 그, 하지 않아? 응.
참 잘 살았다 오늘도. 크게 이룬 건 없어도 작게 웃고 잠깐 기대고 그렇게 여기까지 온 우리니까 살아온 우리에게 이제 박수 한번 쳐줍시다.
안녕, 안녕.
크레딧. 아, 크레딧 있네. 아티스트 임영웅, 프로듀서 임영웅.
뜨거운 입술을 볶네요.
윗 영웅시대. 아이고, 다 빠져나왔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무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핑크색이야. 가사도 써있어. 아, 가사래. 제목. 우와. 왜 자꾸 입술을 내밀지? 귀엽게. 이게 그거려나? 전투 티켓? 얘로는 티켓 안 해주나? 차, 잡, 잡, 잡아, 잡아. 음, 예쁘다. 이제는 셀카도 잘 찍어. 지갑에 넣고 다녀야지. 어, 어딨지? 귀여워. 음. 짜잔.